그럼 이번에는 우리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건부 확률. 자, 우리 조건부 확률이란 건 어떤 사건이 일어난 상태에서 다음 사건이 한 번 더 일어나는 거야. 자, 그래서 연달아 일어난 사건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전체 이 경우에서 그 안에서 일어난 거야. 무슨지 알겠죠? 자, 그래서 연관성이 있을까 없을까? 연관성이 생긴다는 거지.
있죠, 있죠.
무슨지 알겠어?
네.
자, 하나의 사건이 일어난 상태에서 다음 사건이 또 일어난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우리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P, B bar A. 자, 이렇게 나타낸단 말이야. 자, 이거를 우리는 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 P, A 분의 P, A 교집합 B. 자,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 알겠죠? 자, 이것도 우리가 공식을 이렇게 뭐, 아, 요거구나 알고는 있어야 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문제 풀 때 공식으로 나온 문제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문제 풀 때는 공식을 잘 쓴다 안 쓴다? 안 써. 그냥 문제 풀면 돼. 식에다가 얽매이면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왜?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몰라도 이거 다 풀고 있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식을 변형을 해서 어때? P, A 교집합 B. 자, 요거 같은 경우는 P, A 곱하기 P, B bar A다. 자, 뭐야? 곱의 법칙. 알겠니?
근데 박아요. 뭐죠?
바.
뭘 의미하는 거예요?
갈라놨다고.
아, 그래서 아,
자, 그래서 이게 곱의 법칙이야, 곱의 법칙. 자, 우리 앞에 뭐 확률 배울 때 우리 중학교 때도 뭐 곱의 법칙 뭐 이런 거 배웠다, 그지?
네.
자, 그거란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네.
A가 일어난 상태에서 B가 일어났다. 이걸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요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거 헷갈릴 때 어떤 거 봐야 돼? 뒤에 있는 게 안에 들어간다.
오.
알겠어? 자, 바 뒤에 있는 게 곱해진다. 자, 이렇게 우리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알겠죠? 뒤가 뒤. 뒤. 알겠지? 자, 그럼 요거를 우리가 기억을 해주면 된다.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온 곱셈 정리가 요거, 곱셈 정리. 알겠지? 자, 연속으로 일어나는 거. 왜 연속으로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돼? 곱한다라고 했잖아. 그지? 자, 그게 이거야. 알겠니? 알겠죠? 자, 그럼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어떤 걸까? 공을 하나를 꺼냈어. 그리고 또 다음 공을 하나 꺼낸다. 하나를 꺼냈으니까 어떻게 돼? 상황이 바뀌었지, 그지? 그럼 꺼낸 상태에서 또 하나 꺼내는 거니까 요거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A가 한번 처음 꺼낸 거, 얘는 두 번째 꺼낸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때 우리 곱하기 하잖아. 그럼 마찬가지야. 자, 그럼 요건 요렇게 알면 되고, 뒤로 넘어갈까? 뒤로 넘어가서, 자, 독립과 종속이라 돼 있어. 자, 독립과 종속.
독립, 종속. 자, 독립과 종속으로 돼 있는데, 자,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야. 알겠어? 독립이 아니다? 그럼 종속이다. 자, 독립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서로 사건을 따로 보겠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따로따로 보는 거야. 서로 연관성이 있다 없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따로따로 보겠다는 얘기야. 아예 따로따로. 자, 이 따로따로 보는데 어떨 때 독립이고 어떨 때 종속이냐 이걸 구분할 줄 알아야겠지, 그지? 자, 그래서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라 했기 때문에 독립만 우리가 보면 되는 거야. 독립만. 그게 안 되면 무조건 종속이야. 자, 독립을 우리가 어떻게 파악하냐? A 교집합 B. 자, 우리 교집합의 확률이 뭐랑 같을 때? PA 확률과 PB의 확률을 곱했을 때랑 같다. 자, 이러면 무조건 뭐다? 독립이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 알겠어? 자, 각자의 확률을 곱한 게 교집합의 확률이랑 같다. 이게 독립이야. 자, 내용만 우리가 이해하고 있으면 돼. 이거 아니면 어떻게 돼? 전부 다 종속이란 얘기지. 무슨 얘기 알겠어? 자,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여기 안 나왔는데요.
안 나와 있으면 왜 안 나와 있어?
어디 어디?
나와 있잖아. 자, 그러면 우리 독립일 때 어떤 성질이 있는가? 자, A와 B가 독립이다. A, B가 독립이다. 이러면, 자, 독립이라고 하면, 자, 따라오는 거 A 여집합, B 여집합도 어떻게 돼? 서로 독립이야. 알겠어? 자, 그리고 A랑 A, B의 여집합도 독립이야. A 여집합이랑 B도 독립이야. 서로 다 독립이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요렇게 독립은 아니다. A랑 A 여집합은 독립이 아니야. 알겠어? B, B 여집합도 독립은 아니야. 자, 근데 A랑 B랑 독립이면 여집합끼리도 독립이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한 거야. 자, B 여집합 그 다음에 바 A. 자, 요게 독립이라고 하면, 자, 뭐가 독립이다? P, B, 바 A도 독립이라는 얘기야. 자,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또 뭐도, 자, 이런 식으로 약할 수 있어. A 여집합도 독립이고. 자, 이런 말이야. 다 독립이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독립이면 뭔 난리를 피워도 여집합도 독립이 된다. 자, 요걸 기억해야 돼. 자, 그럼 요거까지가 이제 독립과 종속이고, 자, 이번에 나오는 건 독립시행인데, 자, 뭐가 추가가 됐어? 시행이란 말이 추가가 됐지? 맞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각자 이제 할 때 한 번 횟수마다 전부 다 따로 논다는 거야. 자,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생각하면 주사위를 던졌어. 그지? 1부터 6까지 나올 수 있지? 그럼 두 번째 주사위 던졌어. 1에서 6까지 나올 수 있지? 맞죠? 이건 독립일까 아닐까?
독립이란 거야. 왜? 처음 주사위 던진 거랑 두 번 주사위 던진 거랑 연관성이 있냐? 전혀 없지, 그지? 맞죠? 자, 각자 따로 놀고 있을 때 우리는 뭐라 한다? 독립시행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 독립시행에서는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죠. 기억해야 되는 거 식이 하나 있어. 자, 이 식 나와 있나? 나와 있네. NCR. 자, 그 다음에 한 번의 횟수 P에 N, 그 다음에 P, Q라고 할까? 자, 이거 한 번에 적자. 자, 괄호 하지 말고 P의 N제곱, Q의 N-R제곱. 자, 요렇게 P의 R제곱, N 요렇게 N-R제곱. 자, 요게 우리가 어떻게 된다? 공식이에요. 자, 이게 지금 P가 뭐다? 한 번 1회 확률. 한 번 했을 때 확률. 알죠? 자, Q는 뭐다? Q는 1-P가 될 수 있어. 알겠어? 실패할 확률. 오케이? 성공할 확률, 실패할 확률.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이 공식 우리는 꼭 기억을 해줘야 되겠지. 자, N은 전체 횟수.
G는 뭐예요?
G가 아니고 Q.
Q는 뭐예요?
1-P라고 했잖아.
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주사위를 던져서 뭐 1이 나오는 1이 3번 나온다.
Q 없는데?
자, 주사위를 6번 던져서 1이 3번 나온다. 자, 그런 거 할 때 우리가 이런 거 나오는 거야. 알겠어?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공식 꼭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전체적으로 우리 봤을 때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거. 이 단원에서 자, 중요한 내용은 요게 전부 다란 말이야. 요거만 알고 있으면 이 단원이 끝나는 거야. 할 수 있어. 어? 자, 이제 문제 응용하고 활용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지. 자, 이 단원만 알고 있어도 우리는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처음부터 다시 보면 어떻게 된다? 자, 조건부 확률 뭐라 했어? 중요한 거 위치 헷갈리면 안 된다 했잖아.
네.
그지? 뒤에 있는 게 나눠지는 거고 뒤에 있는 게 곱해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죠? 자, 이거 안 헷갈리면 돼. 식. 응? 자, 그리고 독립과 종속에서는 뭐만 보면 된다? 종속 따위는 필요 없고 독립만 우리가 기억하면 돼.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니까. 자, 독립을 기억하는데 뭐다? 교집합이 둘이 곱한 거랑 같아야 된다. 자, 요거. 자, 요거 써먹을 줄 알아야 되겠지. 자, 그리고 독립이면 어떻게 돼? 여집합과도 독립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독립시행에서는 요 식 하나만 우리가 외우고 있으면 그냥 다 풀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리고 요 식. 자, 이 단원 자체가 내용이 별로 어렵지 않지, 그지? 맞죠? 요거만 알면 풀 수 있어야 돼. 자, 그럼 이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설명은 여기까지.